예수께서 다가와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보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아멘. 지난 두 주 동안은 교회는 병원이다 라는 그런 주제의 말씀을 좀 나누어서 전해드렸습니다. 교회는 병원입니다. 저는 교회는 무엇이다라는 제각각의 다 생각은 있고 또 다를 수 있는데 그 상위 개념으로 이 교회는 병원이다라는 것이 저의 생각이고 우리 익수스 가족들 생각이었으면 좋겠어요. 목사 생각, 성도 생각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그대로 한 가지의 그 마음을 갖는 것, 한 가지 생각 갖는 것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교회는 물론 천국의 그림자이기도 하고 또 천국 영상을 비춰야 하는 곳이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궁극적으로 병원이다 라는 것 항상 우리 마음에 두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교회라는 곳에는 부족하고 죄 많고 여기저기 아픈 환자들이 모이는 곳이고 또 그 안에서 치유의 광선을 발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서로 불쌍히 여기고 서로 용서함을 통해서 치유를 경험하는 그런 병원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 가지 보고 드릴 건 제가 지난주였나요? 그 왜 아들이 딸 데리고 집으로 와버린 그 어머니 말씀 드렸잖아요. 그죠? 이 둘째 아들을 임신하고 있는 아내를 두고 장인 장모 오라고 하셔서 거기 두고 집을 나와버린 그분 이야기를 드렸는데 그 얘기를 들으시고 우리 익수스 가족들도 마음으로 불쌍히 여기시고 기도하셨던 것 같아요. 그분 <laughs> 연락이 왔는데 다음날 바로 들어갔답니다. <laughs> 다음날 딸을 데리고 바로 들어갔대요. 암만 생각해도 그분에게도 우리 성령님께서 감동 감화해 주신 것 같아요. 너 많이 힘들고 너도 참 많이 불쌍히 여김을 받아야 할 그런 존재이지만 지금 너희가 가장 보살펴야 하고 가장 불쌍히 여겨야 할 사람이 누구냐? 존재가 누구냐? 바로 태아의 그 아이가 아니냐.
가서 불쌍히 여기고 가서 섬기고 가서 위하라고, 그런 말 아마도 제 추측입니다. 이거는 그분에게 직접 들은 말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주님의 음성을 듣고 아마 바로 그냥 하룻밤만 지나고 돌아가셨다고. 그래서 그분이 얼마나 웃긴지 그 처음에 그 문제를 저한테 말씀해 주실 때 표정은 정말 세상에서 가장 쓰디쓴 뭘 씹은 얼굴이셨는데 그 바로 돌아갔다는 얘기를 하실 때는 이야, 그냥 뭐 해같이 빛나는 <laughs> 얼굴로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우리 마음에 뭔가 근심 걱정이 많고 가득하면 또 우리 얼굴에 이렇게 드러나고 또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면 또 이렇게 해같이 빛나는구나 라는 것도 경험하게 됐어요. 아무튼 불쌍히 여기고 그리고 가장 약한 사람을 생각하며 살면 치유가 일어나는구나. 또 용서함을 통해서 이 또 심각한 그 두통을 낳은 분 이야기도 지난주 들려드렸는데 마찬가지로 아마 지난주에 말씀을 듣고 아 그래, 혹시 나의 이 병이 또 나의 마음의 어려움이 내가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하고 미워하고 원망하기 때문일 거야. 주님께서 깨닫게 해주실 때 내가 내려놓자, 용서하자 하시면서 아마 그 순간 또 병이 낫는, 또 마음이 시원케 되는 그런 경험을 하신 우리 익수스 가족들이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한 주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는 일은 제발 하지 않고, 또 그러나 하지 말라는 일을 하지 않았던 것에 만족해 머물리지 않고 하라 하신 명령에 충성하고 순종하는 그러한 삶을 통해서 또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이 병원된 교회의 모습이다 라는 것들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하고 다음 주 아마 두 주간 역시 나눠서 교회의 존재 목적이라는 이 주제로 좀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존재 목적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교회는 왜 이 세상에 존재할까요? 왜 존재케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것이니까. 자, 이 말씀이 조금 어려우면 좀 바꿔서 교회에서 해야 할 제일 중요한 일 무엇일까요? 제일입니다. 제일. 여러 개가 아니라 여러 개가 있다고 생각하셔도 그 중에 딱 하나를 꼽으셔야 합니다. 교회가 해야 할 제일 중요한 일 한 가지는 무엇일까요? 자, 이것도 어려우시면 더 쉽게 <laughs> 교회 존재 목적이란 이 말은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자, 이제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천국에 가셨어요. 그 천국에서 주님을 만나실 거 아니에요? 주님께서 이렇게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랑하는 민진아, 너 뭐 하다 왔니?
사랑하는 경헌아, 내가 너 살게 한 그 땅에서 너 뭐 하다 왔니? 만약에 예수님께서 이 질문을 하실 때 우리가 뭐라고 대답할지, 아마도 그 대답이 그 사람이 교회의 존재 목적으로 여겼던 바로 그 내용이 아닐까라는 것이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자, 여러분이 천국에서 예수님을 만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물으십니다. 아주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시면서 사랑하는 딸아, 아들아, 그래, 내가 살게 한 그 땅에서 무엇 하다 왔니? 라고 물으실 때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어떤 것으로 대답하시겠습니까? 여러분, 교회의 존재 목적이 뭐냐? 교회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라고 하면 예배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 믿기 시작한 사람은 뭐가 뭔지 모르니까 대답이 좀 어려울 거죠. 그분들은 뭐 서비스 받는 곳인가? 왜냐하면 막 나를 위해서 사람들이 와서 막 아는 척도 해주고 뭐 밥도 주고 막 선물도 주고 막 이러니까 그럴 수 있지만, 어느 정도 교회를 다니신 분들은 아, 이 교회는 예배를 위해서 존재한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또 어떤 분들은 교육이죠. 양육을 위해서 교회가 존재한다. 그렇죠. 성경 공부를 하고 또 가르쳐가지고 뭔가 변화시키는 것을 위해서 교회가 존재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고, 또 어떤 분들은 봉사다라고 대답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교회는 사회봉사, 구제, 또 해를 막론하고 많이 베풀고 나누고 흘려보내기 위해서 존재한다. 이렇게 또 말씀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렇죠? 또 어떤 분은 친교를 위해서 존재. 친교가 안 되면, 사랑이 안 나눠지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선교요 전도라고 말씀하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교회에서 해야 할 제일 중요한 그 한 가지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다 제각각 다르겠죠? 그리고 다 해야만 합니다. 하는 것이 옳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다 중요한데 그 중에 한 가지를 우리가 꼽고 마음을 모으지 못하면 문제가 발생한다는 거예요. 어떤 문제가 발생할까요? 예, 무엇이 제일 중요하냐라는 마음이 상대방에 대한 어떤 판단, 또 비난의 근거가 되더라라는 것이에요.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예배가 제일 중요해. 교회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가 제일 교회 안에서 중요할까요? 네, 예배당. 예배당을 아름답게 꾸며야죠. 예배가 제일 중요하니까. 우리 하나님이 오셔서 이게 기뻐하실 만한 잘 꾸며야 되겠죠. 그죠? 네, 우리 강단도 잘 꾸며야 되고, 또 마이크도 제일 좋은 거를 사용해서 예배를 통해서 이야기가 쏙쏙쏙쏙 들어가도록 또 해야 될 거예요. 또 좋은 피아노, 될 수 있으면 막 그랜드 피아노도 갖다 놔야 될 것 같고, 또 막 전공자들이 좀 있는 찬양대도 좀 있어야 될 것 같고, 옆에 또 기악팀이 있어서 또 이 현으로도 막 했으면 좋겠고, 막 이런 거에 아마 많이 신경을 쓰실 거예요. 그렇죠? 왜냐하면 예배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니까. 자, 반대로 봉사가 만약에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뭘 제일 많이 신경 쓰실까요? 그렇죠. 우리 교회가 얼마나 지금 교회 밖으로 많은 재정을 흘려보내고 있는가, 또 얼마나 많은 인적 자원들이 밖에 나가서 봉사하고 또 섬기고 있는가, 이거 되게 관심이 많을 거예요. 예배에 관심을 기울이고 예배를 위해서 마음 쓰는 것 중요하고 좋습니다. 봉사를 위해서 마음 쓰고 또 애쓰는 것 좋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예배가 최고다라고 하시는 분은 이 봉사가 최고다 하시는 분을 보면서 그런 마음이 들 거예요. 어떤 마음? 예배나 제대로 드리지. 내가 보니까 예배도 제대로 안 드리면서 뭐 그냥 봉사 봉사 나가서 일하고 나가서 뭐 섬겨야 되고 우리 교회 뭐 재정을 뭐 얼마를 또 흘려보내야 된다고 예배나 제대로 드려라. 이 마음. 자, 반대로 봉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예배가 중요하다고 하시는 분을 보면서 야, 완전 바리새인이 따로 없네. 뭐 그래 건물이 중요하다고, 그럼 무슨 뭐 환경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그렇게 중요한 교회 예산을 그런데 펑펑 쓰자고? 내가 보니까 껍데기는 화려한데 속이 빈, 예수님의 가르침은 하나도 따르지 않는 속빈 강정이구만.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 익수스 가족들은 그러지 않으시겠지만 보통의 오래된 교인들의 모습을 보면 그렇다라는 것이에요. 제각각이라는 거예요. 제각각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에 그냥 자신을 다 쏟는 거예요. 그것이 자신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다르게 이야기하는 사람, 다르게 주장하는 사람에 대해서 판단하고 정죄하고, 그래서 그 교회에 어려움이 생기더라라는 것이에요. 자, 여러분, 무엇이 교회의 존재 목적이고 교회가 해야 할 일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라고 제가 무엇인가를 말씀드리면 여러분은 뭐라고 생각하시겠습니까? 그건 목사 네 생각이지, 내 생각은 달라, 이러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목사의 생각이나 어떤 한 교우나 개인의 생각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고 계신지, 우리 예수님께서는 무엇이 교회의 존재 목적이라고 다시 한번 우리에게 들려주시는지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그 답을 얻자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 함께 읽은 본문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보게 되기를 원하는데, 이 말씀은 사실 예수님께서 11제자, 12제자인데 한 명 어디 갔어요? 가룟 유다 벌써 떠났죠. 11제자를 불러다 놓으시고 그들에게 이제 승천하시기 전에 아마 들려주신 그런 말씀이다라는 것이죠. 그걸 우리가 보통 뭐라고 말하냐면 사람이 생애에서 마지막 남긴 말을 뭐라고 하죠? 유언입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 이 말씀을 유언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죽어야 유언인데 우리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영원히 살아계시기 때문에 유언이라고는 부를 수 없어요. 그냥 우리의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유언과 같은 말씀이다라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우리 인간 편에서 보면 매우 매우 중요한, 어떻게 해서든지 반드시 순종해야 할 그런 말씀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을 보통 우리가 지상명령이라고도 말하죠. 절대명령이라고 말합니다. 반드시 순종해야 할 예수님의 말씀. 자, 우리 화면을 보시고 같이 한번 19절과 20절 상반절만 이렇게 끊어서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아멘. 우리 다시 한번 요 밑줄 그어지고 좀 진한 게 이제 동사거든요. 동사 네 가지가 나오는데 그 동사 유의해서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니, 쭉 풀 텍스트로 예, 가서만 읽지 마시고 저 전체를 시작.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아멘. 자, 여러분 보시고요. 요 중에 명령령이 딱 하나 있습니다. 명령, 예수님의 명령. 그리고 나머지 세 개는 일종의 분사 역할을 해서 그 명령을 성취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으로 그렇게 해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네 가지 말 중에 한 가지 명령. 무엇이 명령이신 것 같아요? 네, 제각각이 가라! <laughs> 이걸 수도 있고, 이게 이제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지키도록 가르치라는 말이거든요. 지킬 수 있도록 가르치라는 말이고, 또 제자를 삼아라, 세례를 줘라, 다 명령형처럼 보이죠. 그죠? 명령형은 바로 제자를 삼아라입니다. 제자를 삼아라. 그리고 나머지 이 제자를 삼는 것, 즉 제자를 만들기 위해서 가야 하고 세례를 줘야 하고 지키도록 가르쳐야 한다라는 그런 말씀이라는 것이에요. 자, 여러분, 교회의 존재 목적을 우리 예수님은 유언과 같은 그 마지막 선포에서, 명령의 말씀에서 뚜렷하게 그 당시 11 제자와 오늘 우리들에게 들려주십니다. 교회는 왜 존재하는가? 제자를 만들기 위해서다라는 것이에요. 제자를 만든다는 이야기는 제자가 되는 것, 그리고 또 한 사람의 제자가 되도록 돕는 것, 이 두 가지를 의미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왜 드리느냐? 예배를 왜 드리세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많은 예배를 드려도 우리가 제자가 되지 않는다면, 우리가 제자로 변화되지 않는다면 그 예배는 헛된 예배일 가능성이 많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아무리 많은 봉사를 하고 많이 나가서 일을 하고 많은 재정을 쏟아부어도 우리가 제자가 되지 않는다면, 우리가 제자처럼 변화되지 않는다면 그 봉사는 허무한 봉사가 될 것이다라는 거죠. 우리가 많이 교회 안에서 사랑하고 사랑하고 애찬을 나누면서 뭐 차를 나누면서 뭐 마음을 나누면서 암만 그렇게 교제해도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제자가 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허공에서 울리다가 흩어져 사라지고 마는 메아리 같은 그런 교제, 그런 친교가 될 것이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다시 한번 교회는 왜 존재하는가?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 해답을 들려주십니다. 제자를 만들어라. 이 말은 곧 제자가 되어라. 그리고 제자를 만들어라. 이 두 가지 의미가 있다는 것 다시 한번 꼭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자, 그렇다면 제자라는 어떤 사람인가? 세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나는 제자는요, 선택받은 사람이에요. 선택받은 사람. 이게 뭐냐면 여러분 아시죠? 학생이나 학원생들은 선생님을 어떻게 해요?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선생님들은 학생을 선택할 권리가 없어요. 그냥 학생이나 학부모들이 내는 비용에 합당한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 선생 뭐 이 정도로 이야기하지 스승과 제자 이런 말 쓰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자, 제자도 또 이 스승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내가 저분을 따라야 되겠다. 저분을 믿어야 되겠다. 저분처럼 살아야 되겠다. 자, 선택했어요. 제자가 스승을. 그런데 결론은 무엇입니까? 그 스승이 어떻게 해야 해요? 제자로 받아 주어야만, 즉 선택해야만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나는 너 안 돼 라고 하면 탈락입니다. 제자는 누구인가? 어떤 사람인가? 스승으로부터 선택받은 사람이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예수님의 이 명령을 듣고 있는 11사람, 성경은 무엇라 부르고 있습니까? 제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왜요? 예수님께서 선택하여 부르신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시대와 장소를 확 바꿔서 오늘 여기 우리 익수스교회 또 여러분 예배하고 있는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들은 제자입니까? 제자의 그 첫 번째 조건인 선택받은 사람들입니까? 확실하십니까? 그렇죠. 소위 속된 말로 내 꼴을 보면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선택받아 그러지만 예수님은 그 꼴 그 모양이라도 이해하시고 용서하시고 사랑하셔서 제자로 픽업, 선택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저와 여러분은 이미 제자의 한 가지 조건을 갖춘 사람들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제자는 어떤 사람이냐? 당연히 이 제자라는 말에도 그 의미가 담겨 있지만 배우는 사람이에요. 배우는 사람. 그렇죠? 배우는 사람. 그러니까 무엇을 배우는 것입니까? 스승께서 가르쳐 주시는 어떤 새로운 지식, 또 신기한 어떤 그런 교양, 그리고 아직 세상에 나오지 않은 어떤 기술들, 특별한 기술들, 그 스승님만이 가지고 계신 독특하지만 정말 세상에 유익을 줄 수 있는 그 기술을 배우죠. 그 제자입니다. 그런데 이 배운다라는 말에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따른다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어요. 쉽게 말하면 따라 산다라는 의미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 제자가 어떤 사람이냐? 스승님을 따라 사는 사람. 바로 그가 제자입니다. 바로 그가 제자입니다. 스승님의 뭘 따라 살까요? 스승님의 생각 따라, 스승님의 말, 스승님의 생활 방식, 스승님의 생활 태도, 스승님이 가진 모든 능력, 정말 스승님의 모든 것 전부를 따라 살려고 애쓰는 그런 존재가 바로 배우는 사람이고 그가 바로 제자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생활 방식과 태도와 그 능력까지 모두 따라 살았던, 그렇게 살려고 애썼던 예수님 시대 그 제자들처럼 제자의 첫 번째 조건을 갖춘 우리 익수스 가족들 여러분들도 이 두 번째 배우는 제자, 예수님의 모든 것을 따라 하려고 하는, 따라 살려고 하는 그런 몸부림의 주인공 제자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제자는 어떤 사람이냐면 가르치는 사람이에요. 전수하는 사람. 배워가지고 나만 좋고 뭐 나만 행복하고 뭐 소위 뭐 닐리리 하고 이렇게 사는 사람이 아니고, 제자는 스승님께 전수받은 그것을 그대로 전수시키는 사람, 흘려보내는 사람이 바로 제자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랬고 그 제자들의 제자들이 그랬다는 것이에요. 우리를 또한 그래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우리 생명의 삶 공부하시면서 여러 번 들으셨을 그 말 편자 이야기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어느 사람이 말발굽에 덧댈 편자를 100개를 만들어 달라 하고 기술자한테 맡겨놓고 가죠. 근데 그 기술자가 정말 100개를 만들었습니다. 100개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결과를 보니 첫 번째 만들었던 편자 그리고 마지막 100번째 만들었던 편자를 보니까 완전히 달라요. 이건 뭐 그 형태나 크기가 완전히 달라요. 왜 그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예, 말발굽 맞는 1번 편자 정확하게 만들어 놓고 그 1번 편자를 보고 2번 편자를, 2번 편자를 보고 3번 편자를, 3번 편자를 보고 4번 편자를, 이런 식으로 쭉. 그러니까 100번째 만든 편자는 99번째 만들어진 편자를 보고 만들었기 때문이다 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제자는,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을 완벽하게 완전하게 그럴 수는 없지만, 불가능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닮아보려고 따라 살려고 애쓰는 사람이 제자인데, 그 다음 제자는 그 다음 제자에게 뭔가를 전수한다는 건 그렇게 몸부림쳤던 자기 자신을 전수시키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의 모습을 통해서 또 한 사람의 그 제자 되려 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볼 수 있도록, 예수님을 본받아 살려고 또한 역시 몸부림칠 수 있도록 해야 그 다음 그 사람이 또 다른 제자를 만들어도 그것이 10번째 제자가 이어져도 그 10번째 제자 또한 9번째 제자를 닮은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을 닮은 제자가 될 것이다라는 것이. 그렇게 가르치는, 불완전하고 부족하고 애쓰지만 참 어려운 내 모습을 본받으라가 아니고 애쓰려는 그 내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을 따라 사는 제자가 되기 원합니다 라고 축복하고 중보하고 그렇게 돕는 사람, 바로 그가 제자이고 바로 우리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한번 말씀을 정리하면서 따라서 한번 해보실래요? 교회의 존재 목적은, 교회의 존재 목적은 딱 이제 나 자신 딱 하시고, 내가 제자 되는 것이다. 내가 제자 되는 것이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 한 사람을 한번 그려보시고 꼭 한 사람의 제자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그 사람을 한번 그려보시면서, 자, 그 사람을 그려보시면서 이렇게 얘기합시다. 또 한 사람의 제자를 만드는 것이다. 또 한 사람의 제자를 만드는 것이다. 다시 한번, 또 한 사람의 제자를 만드는 것이다. 또 한 사람의 제자를 만드는 것이다. 다시 한번, 교회의 존재 목적은 첫째, 딱 손을 대시고 내가 제자가 되는 것이다. 제자가 되는 것이다. 두 번째, 또 한 사람의 제자를 만드는 것이다.
또 한 사람의 제자를 만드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출석하는 이유, 우리가 예배하고 봉사하고 교제하고 선교하고 전도하고 친교하는 이유, 그것은 예수님을 똑 닮아 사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함이고, 또 한 사람의 나와 같은 제자를 만들기 위한 것이다 라고 오늘 들려주시는 예수님의 이 말씀, 이 명령, 이 유언과 같은 귀한 말씀 꼭 생각에 새기시고 마음의 심비에 새기시고 또 그것이 손과 발로 증거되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